내 아들의 연애 소식, 내 딸의 연애 소식, 절망 내지는 불안감, <laughs> 공포, 뭐 아이들 간의 문화가 시시각각 너무나 바뀌어요. 이거를 이제 부모님들이 이해하고 설명하고 조언하고 하기가 <laughs> 버겁다. 솔직히 저도 버겁다.
이시훈의 와이미TV.
네, 안녕하세요. 와이미TV 성교육 강사 이시훈이라고 합니다.
성교육을 하다 보면 아들의 연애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들이 많이 절망을 하셔서 질문을 하시는데 어떻게 답변을 드려야 하는지.
내 아들의 연애 소식, 내 딸의 연애 소식, 보통은 절망 내지는 불안감, <laughs> 공포, 싱숭생숭한 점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 예. 뭐 어때, 연애할 수도 있지 이런 분도 있는데, 얘가? 에이, 뭐 하겠어? 진짜야? 어디까지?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고민을 많이 하시던데, 연애에 대해서는 깊이 관여를 안 하시는 거 추천하죠. 왜냐면 그렇게 애를 쓰시는 순간, 노력을 하시는 순간 아이들은 더 피하거나 그렇게 큰 도움이 되는 걸 본 적이 잘 없다. 물론 아이도 편하게 부모님한테 얘기하고 부모도 아이한테 편하게 얘기하고 거기서 좋은 시너지가 나면 너무나 좋겠죠. 근데 현실적으로 좀 어렵기도 하다. 일단 당장 이제 이걸 보고 계신 이제 어머님 아버님께서 내 자녀에게 그 연애에 대한 조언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할 수 있는 말이 크게 차이가 없어요. 연애를 하더라도 조심해라, 오해 살 만한 행동하지 마라, 책임질 일이 있으면 안 된다, 딱 뭐 이런 류의 것들이거든요, 대부분. 근데 아이들 어차피 나중에 알게 되고 그런 내용들이 아이한테 그렇게 현실적으로 체감이 잘, 효능감이 잘 없는 조언인 경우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해도 노력해도 효용 가치가 좀 낮은 조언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내가 이걸 꼭 바꿔줘야겠다, 길을 제시해줘야겠다. 솔직히 학부모님, 어머니, 아버님이나 저나 다 연애를 하는 과정이 있으셨지만 그 과정이 저희 부모님들이 바라던 대로는 아니잖아요. 물론 최소한의 선, 이건 넘어가면 안 돼, 요 바운더리 안에서 좀 벌어졌으면 좋겠어 까지는 하고 싶으실 수 있겠지만 친구 같은 관계에는 어려울 수 있다를 이제 기본 전제로 시작하셨으면 좋겠다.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냐면 어머님 세대의 문화와 이제 우리 아들 세대의 문화가 많이 다릅니다. 어머님이 이제 조언을 해주시는 게 정작 아이한테 안 들어갈 수 있어요. 지금 뭐 짚신 꼬는 방법에 대해서 누가 설명을 해준다 한들 저희가 그걸 쓸 곳이 없잖아요. 물론 그렇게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 뜻은 아닌데 요즘 아이들의 문화가 연애를 시작하면 친구들끼리 야, 너 남친이 여친이 너한테 연락 3시간 안에 안 와? 아, 좀 문제 있다. 널 계속 생각한다는 증거가 연락 그 횟수야, 시간이야, 뭐 이런 얘기. 사귄 지 30일 됐는데 스티커 사진 하나 안 찍었어? 아, 그게 좀 별로다. 인생 네컷 가져야지 라던가. 뭐 아이들 간의 문화가 시시각각 너무나 바뀌어요. 야, MBTI별로 궁합을 좀 보자. 너랑 쟤랑 <laughs> MBTI가 잘 맞나 한번 보자. 이거를 이제 부모님들이 이해하고 설명하고 조언하고 하기가 버겁다. 솔직히 저도 버겁다.
저도 배워서 하고 그 시기에 아이들한테 개인적으로 따로 연락을 막 해서 아이들의 심리와 그 이유를 물어보지만 우리 어머님 저 다 버겁다. 그래서 너무 어려운 걸 책임감 안에서 하려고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. 그냥 저는 추천드리는 게 이제 어머님 입장에서 아빠 입장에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잖아요. 그거를 하세요. 하는데 너무 죄책감 들지 않게만, 너 연애 조심해, 너 이거 소문 다 나게 했다가는 좋지 않을 수 있어, 너 선 넘지 마, 이렇게 하면 되게 공격적으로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나 대화법, I 메시지 있잖아요. 제가 언급했었던 나 두려워, 나 엄마로서 두려워, 우리 딸이 그렇게 소문나서 이상한 애 취급받을까봐, 우리 아들이 헛소문이 나서 낙인 찍힐까봐 두려워, 이런 식으로 나는 어떻다, 나의 감정은 어떻다고 그냥 하고 싶은 말씀 하세요. 오히려 이게 더 감정이입되고 더 책임감을 가지게 되지 다그치듯이 나가는 방향은 좋지 않다. 특히 이렇게 연애 같은 굉장히 사적인 혹은 그 세대와 분위기와 문화를 타는 이슈는 각자 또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나마 이제 저희가 했던 것 중에 좀 팁은 어머님께서 이제 아들에게 여자로서 팁을 주시는 거, 아버님께서는 딸에게 남자로서 팁을 주는 거. 예를 들면 아들아, 여자들은 큰 선물 별로야, 작은 선물 좋아해, 혹은 공개 고백 별로야, 그리고 대리 고백, 장난 고백 이런 식으로 고백하는 거 좀 별로야. 예를 들면 이런 거. 그래서 아들도 그 연애가 처음이고 혹은 많이 깊게 해본 적이 많지 않단 말이에요. 그리고 해봤어도 상대방, 특히 여성들의 심리, 남성들의 일반적인 심리를 잘 몰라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 제 아들이 엄마 근데 이런 경우는 어때? 저런 경우는 어때? 내 얘기는 아닌데 내 친구 얘기인데, 이런 식으로 자기 고민이나 자기 생각을 털어놓을 수 있거든요. 그렇게 정도 대화해 나가는 게 좀 현실적으로 좋아 보였습니다. 저도 막 수업 가서 너 이거 조심해야 되네, 데이트 폭력이네, 스토킹이네 처음부터 들어가잖아요. 그럼 아이들 잘 안 따라옵니다. 저조차도 이제 형처럼 예를 들면 고백각, 키스각, 뽀뽀각 함부로 재지 마라. 너의 각도기 틀릴 가능성 매우 높다. 각 잰다고 표현을 하는데 별거 없잖아. 쌤, 걔 오늘 저랑 눈 3번 마주쳤어요. 이거 뽀뽀각 아닙니까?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마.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2번은 맞으니까는 그렇게 들어가지 마. 타이밍 이렇게 함부로 보면 안 돼. 선생님도 이렇게 고백했다가 차인 적이 있어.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제 경험을 공유하거나 그 또래 친구들 경험을 공유하거나 아이들 흔히 하는 말들에 대해서 좀 와닿는 얘기를 형처럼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주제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다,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아이들의 연애에 대해서 다뤄봤어요. 아들의 연애 소식 알게 된다면 이제 부모가 어떻게 하는 게 좀 더 좋을까? 뭐 해답, 정답은 있지 않지만 이런 문화가 이런 상황이 있다를 좀 가늠해 보셨으면 좋겠다 싶고요. 그 외에 구체적인 상황이 있거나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길 바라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애들이 성관계를 암시하는 듯한 것이 어때? 그럴 그때는 액션을 취하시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일단 모르는 척을 하는 게 좋을까요?
그러면 사과부터. 미안, 네 거 봤어. 그러니까 미안하다가 먼저예요. 너 이랬다며 이러면 본격적인 논의를 하기 전에 피해요. 내 거 왜 봤어? 엄마가 볼 자격이 있어? 그러면서 그냥 논점이 흐려져요. 명백히 잘못한 거면 잘못한 거니까. 몰래 본 거 미안. 근데 나 못 도와줘. 너 선 넘었어. 경고는 하되 그 미안하다가 핵심인 것 같아요. 어차피 뒤에 나갈 얘기는 똑같아요. 그 네거티브한 말을 하기 전에 어떻게 과정을 끌고 나가느냐. 일단 본 거 미안하다. 그리고 그럴 수 있다. 그 세대에 다른 애들도 많이 그런다 하더라. 근데 이거 못 도와줘. 이거 명백히 선 넘은 거야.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다.
어머니들이 고생이 많으시네요.
그럼 아들 처음 키워보고 딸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. 화이팅!